재미있는 아이디어로 고객의 쇼핑을 즐겁게. 안녕하세요, 박현우입니다. 네, 쇼하 반갑습니다. 지원자 고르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죠. 그 고민에 도움을 좀 드리고자 공채 특집으로 세 가지 라인업을 가져왔습니다. 어떻게 한번 살펴보실까요? 네, 첫 번째는 탐험가 에디션인데요. 관찰과 분석력이 특징입니다. KBS에서 이를 바탕으로 한 기획 능력을 인정받은 바 있는데요. 노인분들과 깊게 이야기를 나누고 열정이라는 추상적 이미지를 할아버지의 춤으로 표현함으로써 열정은 늙지 않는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다음은 캡틴 A 에디션인데요. 위기 대응 능력과 용기 있는 도전이 특징입니다. 생방송하다 보면 방송사고가 참 많죠. 육군에서 정훈장교로 복무하면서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돌발 상황이 많은 현장에서 연출까지 한 풍부한 경험이 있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짜장면 200그릇. 군에서 4박 5일 350명이 참여하는 행사에 대회 상품 예산이 9만원이었습니다. 난감하죠. 근데 이 친구가 동네 짜장면집 사장님을 찾아가서 장병들에게 좋은 시간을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말씀드리고 협찬을 받아옵니다. 회사에 이런 막내 하나쯤 있으면 든든하시겠죠? 네, 마지막으로 고객님 에디션인데요. 이용자 관점에서 행위 경로를 설계하고 만족감을 높일 수 있는 서비스를 다수 기획했습니다. 항상 고객 입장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고민하는 고객을 향해 있는 지원자입니다. 그런데 아쉽게도 프로모션이 딱 오늘까지입니다. 지금이 아니면 더 아쉬운 조건의 비용을 지불하셔야 되는데요. 네, 고르기 어려우실까봐 패키지로도 준비했습니다. 하단에 채용 버튼 누르시면 면접에서 질문 뒤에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쇼바!